안녕하세요. 이도윤TV의 이도윤 반가워요.
반가워요.
자, 오늘은 헬로카봇의 스톰 터닝 메카니멀의 타노스 골드엑스 아카를 갖고 왔습니다. 자, 먼저 아카부터 변신시키죠. 아카는 쉬웁니다. 이게 지금 딱 맞춰야 되거든요. 이렇게 해서 여기가 딱 들어가야 되지 않아요. 자, 이게 지금 변신해야 돼요. 하지만 소면 변신시켜야 됩니다. 아카는 이렇게 그 다음은 바이트울프를 일단 날개, 아니, 그 다음에 이제 골드엑스는 이렇게 분리해주고요. 이렇게 날개를 펴줍니다. 자동차에서 이렇게 꼬리가 나오고요. 그리고 또 이게 끝이 아닙니다. 손을 벌려주고요. 손을 이렇게 벌려줬죠. 그리고 얼굴이 나옵니다. 하지만 얘는 세 가지, 얘 네 가지 모드를 할 수 있어요. 하지만 모드는 제가 정해놨죠. 제가 마음대로 모드를 할 수 있어요. 제가 일단 로봇 모드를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합니다. 자, 이렇게 날개를 펼쳐주고요. 또 이렇게 앞으로 뒤로 펼쳐주고요. 자, 이렇게 펼쳐주고 이 자동차 부분을 그리고 또 손을 분리해 손을 해줍니다. 앞으로. 그리고 또 다리가 여기서 나와요. 더더더 이렇게 했죠. 그럼 이 꼬리는 이제 필요 없어요. 그리고 또 손을 밑으로 내리고 내립니다. 또 그리고 또 이렇게 하죠. 골드엑스 로봇 모드 완성. 그리고 또 이번엔 드래곤 모드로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하죠. 이렇게 해요. 그리고 또 이렇게 하고요. 이렇게 하면 드래곤 모드 완료! 그리고 또 자동차 드래곤 모드를 하겠습니다. 이렇게 꼬리 접혀졌죠? 다시 아까처럼 다시 발레를 해줍니다. 자, 앞에도 이렇게 해주고요. 이렇게 달려를 해주고요.
이렇게 하고요. 이렇게 잡고요. 또 접습니다. 드래곤 자동차 모드는 이렇게도 드래곤 자동차 모드만, 이렇게도 드래곤 자동차 모드, 이렇게도 드래곤 자동차 모드. 그 다음 모드 자동차 모드입니다. 자동차 모드 하나는 저는 지금 해야 합니다. 이렇게 하고요. 거의 딱 맞춰야 돼요. 자, 안 되시는 분들은 꼭 눌러서 해도 괜찮습니다. 이것도 얼굴을 넣고요. 또 넣습니다. 반대편도 똑같이. 이렇게 하고요. 이렇게 해요. 이렇게 했죠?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접으면 골드 아우, 골드엑스로 변신 완료. 그 다음에 타노스. 타노스는 일단 머리에 뚜껑을 분리해주고 연결해줍니다. 몸팔을 여기서 분리해줍니다. 또 이어서줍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날개를 펴줘요. 또 이렇게 해줍니다. 그리고 또 팔을 이렇게 합니다. 그리고 또 반대편도 똑같이 무드를 장착합니다. 그리고 또 타노스의 다리를 분리하고요. 다리 앞으로 해줍니다. 또 앞에 이렇게 하고요. 이렇게 하고요. 하지만 이 메카니멀의 표시를 위에 올리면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하고요. 이거를 앞으로 당겨서 이걸 이렇게 해서 얼굴을 꺼냅니다. 이렇게요. 이런 얼굴 나오죠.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요. 이렇게 합니다. 그러면 타노스로 변신 완료. 자동차 모드는 일단 자기를 해야 됩니다. 자동차 모드는 변신 완료했었으니까 자동차 모드를 올려줄게요. 다 어차피 쉬웁니다. 이렇게 하고요. 오늘 이렇게 떼주고 이거를 넣고 앞으로 해줘요. 이것도 눕혀주고요. 이렇게 물 분리해서 이렇게 꼽아줍니다. 이것도 이렇게 하고요. 이렇게 합니다. 그리고 또 이거를 이렇게 하고요. 또 해줍니다. 됐습니다. 그러면 타노스로 변신 완료. 다음은 스톰. 스톰은 일단 바퀴 앞으로 당겨줍니다. 그리고 또 스톰을 이렇게 두고요. 그리고 또 이렇게 줍니다. 여기는 이 얼굴 쓰지 않습니다. 이렇게 하고요. 있는 로봇보다 제일 커요. 이한테는 작지만 또 로봇 중에서는 제일 커요. 이렇게 하죠. 그 다음에 위에 뚜껑을 앞으로 해가지고요. 줍니다. 이렇게 하고요. 위에서 이렇게 합니다. 그러면 스톱 변신 완료. 자, 마지막으로 모두 메카니멀 거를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하고요. 그 다음에 또 접읍니다. 이렇게 아까 가운데 고요. 얘네들은 여기다 줘야 됩니다. 이렇게요.
이렇게 선을 접고요. 딱 연결하면은 됐고요. 그리고 바위토 입구도 여기하고 똑같이 이렇게 하고요. 이렇게 하고요. 이렇게 접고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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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접고 또 접으면 끝. 자, 마지막으로 모두 메카니멀 고! 자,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